저 내일 제주도 가요. 급을 엄청 많이 챙겼는데 이걸로 다 될지 모르겠어요.
공, 공, 공 잘 시행해놨어. 십이 년.
나는 오늘 제주도에 간다.
<laughs> 제주도에 간다. 아저씨들 두 명과 간다. 헬멧. 아, 다단 헬멧이 좋은 점이 엄청나게 가벼워.
아시아나항공 팔 구 이일차 제주행 탑승 중입니다. 제주행 모든 손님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We apologize for the delay because of bad weather.
신이 났어요.
Yeah, you told me the other day you'd be coming back today, but you didn't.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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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here's much that I can do.
Ladies and gentlemen, we reach landed Jeju International Airport. Please refund your
Show me the way I can be with you. You with her, I know I saw you. Breaks my heart, but what can I do? It is life, I know I lost you for good.
허리 쓰고 있는 거.
<laughs> 제주도 제주 여신님 만나러 왔습니다.
드디어 만났다.
언니는 남산 일 등. 정연 언니.
한라산도 일 등이죠. 너무 거만한가?
<laughs> 제주도에 왔어요. 자전거 타시나봐요. <laughs> 이곳은 제주도의 한라사이클. 자전거를 빌려 타는데 페달이 안 빠져서 여기까지 왔어요. 제주도 샵에도 좋은 자전거가 정말 많네요. 브롬톤까지 있어. 드디어 출발!
의미 없는 채팅창 no no해.
거기서 거기서 출발!
카페를 한번 사진 찍어.
출발!
천백고지로 출발!
출발!
와, 옆에 완전 파래. 천백고지 입구에. 어, 벌레. 어! 천백고지 입구에 다 왔다. 신난다. <laughs> 너무 좋아요.
소감이 어떠세요?
너무 신나요, 지금. 로드 여신과 라이딩이다.
자, 오버하지 마시고. <laughs> 지금 오버페이스 이백삼십 와트입니다.
아, 오버패스. 천백고지 가기 전에 털릴까. 저기 말이 있어요.
어, 쟤는 왜 이렇게 뛰어다녀?
말이 막 뛰어다녀요.
뭐가 굉장히 신난 분위기야.
개신남? 말신남? 더워! 더워! 제가 한 삼 년 전에 완전 초보 때 혼자 여기를 왔었는데 자전거도 빌려가지고 혼자 왔는데 그때는 지금보다 훨씬 자전거를 못하니까 사백 미터에서 쉬고 오백 미터에서 쉬고 계속 내려서 끌고 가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때는 웃긴 게 잘 모르니까 천백 고지니까 그 미터만 보면서 표지판만 보면서 생각하면서 갔는데 금방금방 미터 수가 오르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해발이지 남은 거리가 <laughs> 아니잖아요. 근데 천 미터를 왔는데도 아무리 가도 천백이 안 나오고 이래가지고 이상하다 이상하다 하면서 갔었던 기억이 나는데 되게 바보 같죠? 그거는 거리가 아닌데 높이인데 그렇게 바보같이 그랬었답니다. <laughs> 끝!
아, 근데 배가 고파. 벌써부터 배가 고파. 진짜 연비가 쓰레기야. 해발 오백 미터. 파워가 높아야 되는데 엔겔 지수만 높아. 굉장히 비효율적이야. 우리 이제 밥을 굶고 타야 돼.
엑스스 연비.
배고프면서 자전거 타는 연습을 해야 돼. 알겠어?
알겠습니다. 논리 정연 언니는
보이질 않아!
저를 버리고 갔어요, 드럭 오빠랑.
아니, 우리가 버린 거야.
근데 안 보이니까 마음이 편해.
좋아, 그 진짜 마음이 훨씬 편해.
사방하고 좋아. 올라가서 만나면 되지. 아, 외로워요. 그냥 버리고 가지.
벌써 진이 빠진 진이?
그냥 버리고 가지. 왜 봤어?
여긴 평지예요.
이제 육 킬로미터 정도.
아니 같이 가봐. 잠깐만 있어봐 좀. 남산콘 논리정연님, 서울시민에서 제주도민으로 이적을 하셨는데요.
네. 네네.
소감 한 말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외로워요. 빨리 서울 가고 싶어요.
아까는 제주도 좋다며.
<laughs> 하지만 외로워요. 서울 가고 싶어요. 자,
자, 여기 제주도 콤을 갖고 계시죠? 천백?
네.
언제든지 도전.
도전하십시오. 십육 킬로미터.
십육 킬로미터예요?
여기 십육 킬로미터잖아요.
아, 그래?
네. 한 시간 이 분입니다.
내가 본 아까 오백 미터 그거는 뭐야 그러면?
아, 그건 해발 오백.
아, 그런 거야?
네.
얼마나 더 가야 되는 거야 지금?
지금 한 십 킬로미터 더 가야 되는데.
뭐?
근데, 아, 네. 상승고도 한 육백 정도 더 올라간대요.
아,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진이는 오늘 제주도 천백 도로를 달린다.
너무 행복하다.
진이는 오늘 행복하다.
너무 좋아요. 진짜 대박.
여름에 한 번 더 고!
근데 지금도 진짜 여름처럼 더워가지고 여름에 오면 큰일 날 것 같은데? 진짜 쪄 죽을 것 같아요.
또 그 맛이 있지.
지금 나 적응이 안 돼, 이 온도에.
<laughs> 적응해야지 이제. 아, 여기 길 완전 좋다.
그러다 밟혀 진짜.
아까 성우 오빠 사진을 많이 찍어줬으니까 오빠가 이제 우리 찍어주겠지?
아니, 저기 뒷담화도 아니고 대놓고 앞담화를 까고 있으면 어떻게 보는 사람 앞에서.
두 여신과 함께 떠나는 제주도 라이딩.
댓글이 달립니다. 여신은 어디? <laughs> 자, 그래서 이제 여신을 보여주세요.
여신은 어디? <laughs>
<laughs>
자, 여신은 여긴가? 어머, 쌀집이 출연. 쌀집 최씨.
와, 너무 좋다. 그치? 완전 힐링된 느낌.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아니, 사람들이 여기 차로만 지나가도 공기가 다르다고. 아, 영상이. <laughs> 영상. 사진 찍히고 싶어가지고 멈춰.
자, 힘든 사람한테 말 시키기 괴롭히기입니다.
말 시키지 마.
아니, 말 시켜야 되겠어. 자, 뜬금없이 Q and A. 일주일에 자전거 몇 번 타세요?
세 번 정도?
그러면은 훈련은 몇 번 하세요?
세 번 정도?
그럼 자전거 세 번 타는 게 세 번 다 훈련이야?
칠백 미터.
아니, 대답을 하라고. 세 번을 타면서 세 번 다 훈련이야?
저에게는 다 훈련입니다.
자전거를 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냥 너무 재밌어요. 자전거 타는 게.
그렇게 고통스러워하고 있잖아 지금. 근데 재밌어? 말이 앞뒤가 안 맞아.
괴롭히지 마! 자전거 타는 사람들 다 마찬가지죠. 고통 즐기기 변태.
고통을 즐기는 변태죠. 얼만큼 자전거를 잘 타고 싶습니까? 어느 정도면 만족하겠어? 얼마면 돼?
그냥 민폐나 안, 피, 안 끼치고 싶어요.
자, 와트로 얘기합니다. 와트로.
쌀집아 뒤에 계신 분만큼 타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뒤에 계신 분? 넘사벽이야 이분.
그거는 꿈도 안 꿔요.
이분 안 돼.
유전자가 달라, 유전자가. 언니만큼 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언니?
음,
일주일에 몇 번 타세요, 언니?
아, 일주일에 열심히 탈 땐 일곱 번 아니면 아니 열네 번? <laughs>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아, 로라, 로라를 타,
어, 로라 많이 타면.
로라를 많이 타.
근데 그거는 이제 진짜 잘 타고 싶어서 작정하고 훈련하는 거고.
나 뭐 두 시간짜리도 타더만.
어.
예, 근데 또 두 시간짜리가 버릇되면 두 시간도 쉬워.
네.
대박.
되게 신기해. 처음 두 시간은 진짜 낮은 파워로 타도 너무 힘든데 그게 좀 적응되면 파워가 높아져도 안 힘들더라고.
네. 확실히 오르는 느낌 나는
<laughs> 아, 진짜 무슨 개소리 하는데 이거, 이거 그냥.
아, 이거 너무 힘들다.
기어 하나 남은 것 같은데?
아니요? 아씨. 기어가 남아있었어. 아, 파워젤이 거의 익었는데? 파워젤이 뜨끈해요.
오늘 진짜 날씨가 완전 여름 날씨.
지금 스프 먹는 것 같아.
<laughs> 아, 유월에서 팔월 사이에 맑은 날에 화악산을 올라가는 느낌.
네. 음, 맞아.
딱 그 느낌. 근데 그나마 다행인 게 화악산 그늘이 없는데 여기 그늘이 있어가지고 그나마 다행이네.
여기는 진짜 중간중간 조금이라도 그늘 있는 게 너무 다행이야.
구백.
아, 구백 저기구나. 구백.
한라산 껌이죠?
껌인데? <laughs>
해발고도가 천이 눈앞이다. 가자.
이 초 힘났어 방금.
오빠 근데 왜 세 시예요?
아유, 안녕하세요. 저희 천백고지 가요. 많이 남았어요? 이제 시작이에요. 젠장.
예! 천백고지.
오빠 저 인간 셀카봉 좀 해주세요.
천백고지에 도착했어요.
네.
인간 셀카봉. 자전거 줘.
정연 언니와 함께.
고생했어요.
네.
이렇게.
오, 좋아.
응.
여기는 천백고지 휴게소.
나 이, 삼 주 전에 여기 와서 너무 추워서 수건을 사서 땀을 닦았는데.
아무 수가 없다.
다 왔다. 화이팅. 진짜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야, 근데 언덕 이름이 뭐야 여기?
성판악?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다운힐 조심. 여기가 뭐라고?
터널.
숲터널? 좋구만.
터널처럼 돼 있다고.
굉장히 긍정적이십니다.
남산만큼 더 가면 되네요.
끝이 없습니다, 여기 성판악.
아주 지겹도록 기네요.
자, 마지막으로 힘냅시다. 화이팅!
파이팅!
삼백 미터 남았다. 성판악. 파이팅 파이팅. 진이 빠진 진이. 진이 빠진 진이. 제주 여신의 밀바. 후! 후!
아, 너무 힘들어요.
얼마나 힘들어요?
그냥 졸라 힘들어요. <laughs>
인생 몇 번째? 라이딩 인생 몇 번째 힘들어?
모르겠어요. 그냥 힘들어요.
회 먹으러 가자! 이제 고통스러워하고 있어 지금.
아, 이게 너무 길어가지고.
십일 킬로미터.
길구나.
자,
고생하셨습니다. 첫날 라이딩 끝. 오늘 천백고지랑 성판악을 정복했다. 너무 힘이 든다.